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메리트 옥션에서는 유튜브 구독자를 위한 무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강의 주제는 법원 경매 매각 절차와 유의점, 우리 교육생의 투자 사례, 입찰표 작성 실습, 명도법 총 네 개의 강의로 준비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유튜브에서 메리트 옥션을 구독한 사진을 캡처한 후 네이버 카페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해주세요. 이번 무료 강의는 메리트 옥션의 왕초보 경매 과정과 동일한 교육 내용으로 부동산 경매 초보 입문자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
복습 차원에서 얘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어요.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라고 일부러 하고 있습니다. 자, 사 다시 삼 보면은 매매가, 전세가, 월세가, 뭐 급매가도 마찬가지죠. 예, 당해 사건의 조사자 수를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예, 좋다. 누굴 통해서 확인하는 게 좋을까요? 당해 사건의 조사자 수가 몇이나 있었을지 누굴 대상으로 확인하면 좋을까요?
부동산 중개업체.
예, 예, 공인중개사 사무소, 어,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뭐 직원들이 몇 명 또, 예, 거기서 근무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. 그 사람들한테 종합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죠. 예, 다만 예, 우리가 조심해야 될 점은 뭐예요? 과거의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 안내를 해드린 대로 공인중개사도 역시 우리의 경쟁자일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주는 정보가 모두 다 맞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습니다. 제가 그 과거에 그 영상에도 말씀드려놨지만 저한테 가장 친절했던 공인중개사가 한 분 계셨어요. 그 인근의 공인중개사분들은 굉장히 가격을 또 가치를 박하게 평가했었거든요. 그래서 친절하게 정말 어, 내 마음이 흡족하게 고평가해주는, 음, 마음이 편하게끔 해주는, 예, 공인중개사의 정보를 믿고 입찰가를 산정했는데 웬걸? 어, 제가 그래도 떨어졌어요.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높게 평가한 사람의 값을 근거로 입찰가를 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왜 그러지? 어, 저, 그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매각법정의 법대 앞에 서 있습니다. 제 앞에 있어요. 음. 어, 저 사람 낯이 익지 왜? 예. 봤더니 저한테 예, 아주 어, 고평가, 예, 좋은 친절한 예, 그 정보를 줬던 그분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돼 있더라고. 근데 그분이 제가 물건지로 이동하면서 예, 중개업소를 들렸기 때문에 가장 해당 물건지하고 가까이 있는 공인중개사였어요. 예, 그분이 볼 때는 비교적 멀리서 제가 만났던 공인중개사들보다 훨씬 더 가격을 또 환금성을 좀 높게 봤던 것 같아. 예, 그러다 보니까 저랑 근소한 차이도 아니었어요. 천만 원 이상 차이로 그 사람이 낙찰 받아가더라고요. 음.
그래서 그 공인중개사 역시도 우리의 경쟁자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, 어, 앞, 어, 앞서 우리가 이전에 배우신 대로, 에, 이 물건의 어떤 가격을, 예, 예, 환금성 등을 조사하기 위한 방법은 어느 한두 군데 공인중개사한테만, 예, 대상으로 할 게 아니다. 아시죠? 자, 그래서, 어, 당해 사건의 조사자 수는 그렇게 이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긴 합니다만, 음, 역시 그것도 백 퍼센트 믿을 건 아니다. 그리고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가장, 어, 비교적 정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또 뭐냐면, 음, 관리사무소 소장의 의견입니다. 예. 어, 보통 그 경매 초보자가 아닌 이상은, 예, 집합 건물의 경우, 예, 연체 관리비가 있었을 때 매수인이 소멸시효가 끝나지 않은, 예, 관리비에 대해서, 소멸시효가 몇 년이라고 그랬죠? 단기 채권으로서 관리비는 소멸시효가 몇 년입니까?
삼 년?
삼 년. 예. 잘 기억하고 <laughs> 계시네. 예, 그래서 삼 년이 초과되지, 초과되지 않은, 초과되지 않은 그런 관리비에 대해서는 매수인이 인수해줘야 되죠. 예, 예. 공용부분에 대한 관리비에 한한 겁니다. 예, 그래서, 예, 그런 그 규모가 연체된 그, 어, 정도가 얼마 정도 있는지, 예, 초보가 아닌 이상은 관리사무소에 반드시 방문하거나 문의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관리사무소에서 근무하고 계시는, 어, 직원들을 통해서, 예, 조사자의 숫자도 확인할 수가 있다. 아시겠죠? 상대적으로 그, 그들은 중개사들보다 우리의 경쟁자가 될 가능성은 좀 낮죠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마지막에 환금성 이 차 조사, 일 차 조사가 있었죠. 아, 환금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뭐예요? 투자 가치가 있을 만한 것인가 확인해 보는 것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투자 가치가 있으려고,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수업 처음에 말씀 나눈 것처럼, 예, 누구한테, 예, 관점을 좀 맞추는 게 좋다? 투자 가치가 있는지 평가하기 위해서, 어, 매수인, 임차인, 우리한테 향후에, 예, 이 물건을 사줄 사람, 음, 그 다음에 우리한테 이 물건을 빌릴 사람의, 예, 기호에 맞는 것이, 예, 좋다. 어, 내 취향하고는 전혀 무관해요. 그죠? 나는 핑크색을 좋아해. 그래서 핑크색으로 벽지를 쓰면, 예, 임차인이나 매수인이, 예, 선뜻 나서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아시겠죠? 뭐 핑크색이면 다행이게 이상한 그 뭐 이상한 색깔 칠하는 사람도 많아요. 예. 뭐 꽃무늬 같은 거 이상한 사용하거나 그런 것처럼, 그죠?
예, 내가 만약에 굉장히 럭셔리한 공간에만 거주하고 그 동네에서만 살았었다고 했을 때 물건, 해당 그 투자 물건을 그 선정을 할 때 있어서 내 눈높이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물건이 투자 가치가 없다라고 오판하면 안 된다. 해당 지역의 매수인하고 어, 임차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, 가장 적합한 물건을 고르는 것이 현명하다. 예, 아시겠죠? 예, 그렇지 않으면 예, 경매시장을 영원히 떠나게 됩니다. 내 눈에 맞는 게 없거든. 예, 나는 샹드리제 그 조명과 예, 대리석으로 잔뜩 그 둘러싸여진 그런 정도 성 같은 집에만 살고 있다가 어, 재테크를 위해서 경매 공부를 어, 배우는 과정에서 그런 물건들이 없더라. 그래서 나는 경매를 포기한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예. 예, 바보 같은 거죠. 역지사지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, 그런 사고를 하지 않으면 이 바닥에서는, 투자 시장에서는 미안하지만 살아남지 못합니다. 자기 혼자 성 쌓고 살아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수업이 그 들어갈 곳은 오 단계 입찰가 결정, 입찰가 결정에 대한 얘기부터 또 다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